<웃음> <웃음> 아 유아야 아직이야 <laughs> 음, 다 먹었다 다먹었지면 케이크 먹어야지 유아 뭐 먹을거라고? <laughs> 뭐는 다 먹어도 케이크 먹을건데 케이크 먹는다고? <laughs> 응 진짜? 진짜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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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게 뭐야 유아야? 그게? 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어, 유유야日祝사랑하祝贺리크리스마스생贺生日합니다 <laughs> 축하 박수. 박수. <laughs> 日 <laughs> <laughs> 어, 너무 가까이 贺生日祝 간다! 음 박수! 박수 박수! 이제 먹어볼까? 딸기 네. 줄게 딸기. 네. <laughs>